내가 이걸 이걸 말고 있을게요. 네, 지금 이게 지금 더 중요하네. 저는 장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손 닦더라도 십 분이 걸리더라도 이게 낫다. 그래가지고
네? 뭐야 뭐야 경단 야 경단.
형.
안 말하면 돼 동현아.
아 근데 제가 손이 너무
이게 저기 어색해서 그래.
어색해서 이게 하는 게 훨씬 빨라. 이렇게 하고 던지고 놓고 던지고 놓고 계속 하려고요.
형이 봤을 때 그 전혀 전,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.
형.
떡밥 놓아야 돼. 이제 그만하고.
예. 예.
지금 그거 할 시간에 동현아.
예.
어.
아니 제 진짜 제가 이게 동그랗게 해놔야 돼.
뭐 하시는 거예요?
안 드세요?
동그랗게.
뭐 하시는 거예요?
안 드세요? 최초 이상한 거예요.
예? 뭐 하시는 거예요?
근데도 배지 두 개 있... 근데도 배지 두 개 있어요. 신랑은 없는데.
이게...
예.
예, 이거 말고 팔아요 저희가.
아, 팔아요?
귀찮잖아요. 예, 팔고 있어요.
아, 한 번에 손에 그거 저 하나 갖고 가도 돼요?
오천 원에 팔고 있어요. 이거? 하나에 백 원 팔고 있어가지고.
<laughs> 민물낚시 몇 번째 하시는 거예요?
저 어렸을 때 수도 없이 다녔어요.
아, 진짜요?
예, 어렸을 때 진짜 아버지 따라서 예, 거의 베테랑이에요. 예, 이쪽으로는.
어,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건데요?
오늘이요?
네.
저는 상욱이 형보다는 잘할 것 같아요.
어, 진짜요?
예, 오늘 자신 있어요. 저 배지 두 개나 있어요.
오. 그러니까요. 어떻게 어디서 받으셨지? 저 도시어부 거의 다 봤는데.
제가 남들 두 번 던질 때 열 번 던져요.
아, 열심히.
성실함, 안 쉬어요. 안 쉬어요, 저는. 네.
아, 네네. 그쵸.
네.
중요하죠, 중요하죠.
상욱이 형 오늘 또 낚시 못 받으면 그 낚싯대 다 어디에다가 저 처분하고 예, 예, 하시는 걸로.
<laughs>
지금 동현 씨가 차 배우님한테 어, 전 오늘 상욱이 형보다 무조건 잘 잡을 자신 있다고 그런 얘기하고 있어.
아, 내가 동현이보다 싸움만 잘해도 진짜 저걸.
동현이보다 싸움만 잘하면 진짜 한 대 때려주는데.
아유, 진짜. 근데 뭐 배지가 두 개인데 뭐라 할 말이 없네, 할 말이 없어. 됐어. 자. 에, 요, 요.
오빠랑 팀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?
어?
팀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?
경교이랑 됐어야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알 텐데.
<laughs> 어떤, 어떤 분이신데?
고기는 잡고 싶지 마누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뭐 아주 그냥.
<laughs> 짜증내고. 아, 나 경교, 경교 선생님이랑 사실 하고 싶었는데.
나하고?
네.
자.
그지?
그지? <laughs>
아니, 이런 낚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은근히 여성분들이 나랑 하고 싶어요.
네.
왜냐면 사람이 괜찮은 것 같거든.
형이랑 같은 편 먹은 다음에 황금 배지의 꿈을 아주 그냥 무너뜨려 버렸어요. <laughs> 마누라 이거를 다음에는 더 오른쪽에 더 뒤로 던져야 돼.
좀 더 오른쪽?
아무튼.
음.
애칭이 마누라예요?
네.
어. 뭐라고?
마누라.
애칭이 마누라.
마누라?
마누라라고 불러요, 저한테.
오, Jesus. 아니 왜 마누라를 불러?
형님 뭐라고 불러요?
예림이 엄마.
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요.
아니지, 형.
<laughs> 애, <laughs> 아이들 서로 애, 부부간에는 또 애칭이 필요하지 않을까요?
그럼 예림이 아빠야?
않나요?
왜 안 불러?
마지막으로 언제 불러왔어요?
몰라.
<laughs>
기억도 안 나. 말, 마지막으로 부른 게 기억도 안 나네.
기억도 안 난대, 어떡해.
진짜 안 불러. 근데 나이 먹고 야단치는 사람은 마누라밖에 없어. 돌아버리, 아, 돌아버리겠어.
아, 대박이야. 나 아직도 막 심장이 행복해요, 저.
차배우님 이제 한 일주일 얘기한다, 일주일.
행복해. 행복하네.
아, 나도 너무 행복해.
<laughs>
어우, 저쪽 팀 웃음꽃이 뭐 멈추지 않아.
야, 쟤 내가 봤을 때 둘째 백 퍼센트다, 둘째.
어,
백 퍼센트다, 둘째.
어.
태명을 향어로 줘, 향어.
하하, 향어.
미쳤나봐. <laughs>
가정에 웃음꽃이 피네. 참, 나 저 한, 야, 그 저 가정에 조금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, 가정에 조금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집에다가 그냥 향어 한 마리 풀어가지고 뭐 얘기 나누시면서 행복을 가지세요, 여러분. 그러면 향어를 잡으러 갔어요. 향어가 가정의 행복의 지름길이다. 예, 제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.
어, 저기 낚시 잡으시는 인터뷰 좀 한번 하고 와야 되겠다. 혹시 뭐 조언이라도 하나 얻어야지. 안녕하세요. 아유, 월척 잡으셨다고 얘기 들어가지고. 그 형님.
안녕하세요.
배지가 아직도 하나 남았어?
어? 형도 빨간 걸 했네? 이것 때문에 형수님 잡으신 거 아니에요?
안 쓴다고 이거. 이거 써, 이거.
이거 안 쓰시는 거예요?
어?
안 써요? 안 써요?
아니, 밑밥으로 쓸 거야.
쓸 거예요?
조금, 조금 드려요.
저기 많아. 아니, 저기 많아.
뭐 많이 가져오셨네.
뭔지 궁금해.
이따 뵐게요. 예. 야, 이제 내가 소, 내가 중요하다 이제.
이거 좀 왼쪽으로 던져 조금.
아, 왼쪽?
좋았어.
잘 던지시네.
재수 씨 캐스팅이 자리를 잡았구만.
예, 진짜 잘 던지시네. 어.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우리 차프로님.
그 낙, 고기 낚시는 학벌 또 뭐 그 재력, 나이 다 필요 없어.
나이,
고기 잡은 놈이 최고야.
잡은 놈이 왕이야.
고기 잡은 놈이 왕이야. 많이 배우면 뭐해.
나 한번 봐볼래.
또 마누라한테 한 마리 가게 내갔다.
한 마리만 나와라. 물어라. 뿅.
좋았어.
아이 정말 민물고기를 못 잡고 있어. 아이 짜증나서 정말.
아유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히다.
샤.
올 것 같아 또.
어?
뭔가 올 것 같아.
나 입질, 나 입질.
어? 진짜로?
입질, 나 입질.
왔어? 왔어?
누구 거야?
니꺼.
제 거?
어, 한마디, 한마디 올라왔던 것 같았거든. 채. 채.
아이, 안 올라나 보다.
자, 낚시 한 시간 지났습니다.
한 시간이나 지났어?
낚시 한 시간 지났습니다.
뭐 했다고? 이렇게 낚시꾼들이 아무도 못 잡고 <laughs> 내가 와서 향어 처음 잡는데.
아, 이제 향어가 활동을 너무 안 하는데. 어?
아, 건들기라도 좀 해봐라. 아. 향어 치고는 새끼입니다. <laughs> 제일 먼저 잡아서 기분은 좋으네요.
우리는 늘 희망을 품고 낚시를 하지. 그래서 열두 시간을 버텨내고.
봐라 이것들아! 뭐하러 향어 안 잡고! 어디 짜오잖니?
자, 낚시 두 시간 지났습니다.
헐.